여러분, 요즘 사람들을 보면, 특별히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 이렇게 마음이 좀 많이 강팍해진 것 같습니다. 또한 이렇게 세상 민심이 각박해졌다라는 것을 뭐 저도 느끼고 여러분들도 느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사회적인 예의와 질서는 잘 지키지만 남에게 피해주지 아니하고 나만 행복하면 돼, 이런 생각들, 행복 이기주의가 아주 팽배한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제 생각이기는 하지만 오늘날 이 돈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가치가 되어서 이 돈을 위한 자기 이익만을 위해서 추구하기 때문이 아닌가. 또 모든 것이 우리가 기계화되다 보니까 과거에는 사람 간에 협력하여 의존하던 일들이 많지만 지금은 자기중심적으로 이제 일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핸드폰을 늘 끼고 다니면서 보다 보니까 여러분, 우리 전철 탈 일 없지만 전철을 타보면 사람들이 조용해요. 다 핸드폰 보고 있습니다. 핸드폰. 그러니까 핸드폰을 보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과 함께 활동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출산율을 보니까 0.748 될 정도로 가족 수가 줄면서 이 가족 간의 유대관계가 줄어들고 형제 없이 자라나는 형제들은, 이 학생들은 부족함이 없이 살다 보니까 다 그냥 항상 내 거, 내 거 이런 욕심 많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다라는 겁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농경사회에서 품앗이처럼 내 집 일을 도와주면 나도 다른 사람의 일을 도와줍니다. 그러나 지금 농경사회는 기계화가 되어서 서로 돕지 않아도 되는 그런 시대가 되었고, 요즘에는 얼마나 심한지 누군가 내 땅을 침범하면 그 녹록길이라 하더라도 녹록길을 이렇게 막아 세워가지고 세워버리면 그냥 어찌할 수 없는 그런 뉴스가 종종 나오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운전을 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운전하다 보면 심심치 않게 막 욕이 막 들려와요. 막 욕설을 하고 또 뭐 이렇게 위협적으로 운전하는 것, 이거 자주 목격합니다. 깜빡이 켜지 않고 끼어들었다고 해가지고 보복 운전을 당해요. 또 크락션을 한번 눌렀다고 해가지고 보복 운전을 당합니다. 여러분, 난폭하게 운전하는 것과 보복 운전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난폭하게 하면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러나 보복하는 건 범죄라는 겁니다. 앞지르기를 하다가 갑자기 이제 고의적으로 이렇게 끼어들어 가지고 그 사람 고의적 끼어들어 가지고 이렇게 막 중간에 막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아 가지고 뒤에 사람이 갑자기 놀라게 한다든지, 아니면 앞지르기를 해가지고 이 사람을 중앙으로 몰든지 갓길로 막 몰아세우면서 운전하는 것, 이런 거 다 보복 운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보복운전은 단순한 벌금으로 끝나지 않고 특수상해로 인해서 징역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찾아보니까 1,000만 원의 이하의 벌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최근 뉴스에 보니까 한 사람이 이제 보복운전을 해놓고는 막상 이제 이렇게 차간에 부딪혀가지고 사고가 나니까 보복운전 안 한 것처럼 딱 내려가지고 커피숍에 가가지고 커피를 사오면서 아, 내가 이거 커피 사오려고 했다가 사고 났다, 이런 식으로 자기 죄를 변명하는 것, 이런 건 뉴스를 봤습니다. 여러분, 요즘 학생들은요, 욕설을 포함해가지고 비속어를 하는 학생들의 비율을 보니까 초등학생들의 97%가 욕설이나 비속어를 하고 중고등학생의 99%가 그렇게 말을 하며 산다고 합니다. 교사들이 말하기를 학생들이 서로 대화하는 걸 보면 욕설과 비속어가 이미 일상화되어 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 원인을 어디에 두느냐 보니까 인터넷과 핸드폰이다라는 거예요. 인터넷과 핸드폰을 통해서 그 속에 나오는 영상과 이런 영화들을 보면서 영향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젊은 어린이들, 학생들조차도 우리 어른들이 함부로 다가가지 못합니다. 겉으로 보이면 참 순해 보이고 또 이렇게 착해 보이는데 좀 대화하다가 잘못 건드리면 막 욕하고 어른들 욕하고 막 어른들을 어떻게 대할지 모르니까 오히려 어른들이 사과하며 피해가는 이런 시대가, 그런 상황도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세상 민심이 각박해지고 자기중심적이고 이런 이기적인 사회 속에서 여러분, 교회에서는 어떻게 말합니까? 여전히 예수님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섬겨야 합니다. 용서해야 합니다. 라고 살아간다는 것, 용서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 이런 게 이게 마치 좀 이렇게 공허한 외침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우리 아이들이, 학생들이 얼마나 이 말씀을 잘 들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라고 하시면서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는 것처럼, 우리 잘 아는 속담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라는 말처럼 여러분, 우리가 별것 아닌 죄악들을, 별것 아닌 실수 이런 것들을 내버려 둔다면 언젠가는 우리 마음이 이걸로 인하여 우리의 몸과 우리 입술과 삶이 오염되어져서 우리의 마음이 강팍해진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초장에, 처음에 우리가 좀 이렇게 경계하면서 조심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사울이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윗을 잡아 죽이려는 이 악한 사울을 향해서 이 다윗은요, 보복이 아니라 용서하는 다윗의 모습이 오늘 말씀에 나온다는 겁니다. 자기를 잡아 죽이려고 덤벼드는 이 사울을 향해서 오히려 다윗이 자기가 보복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절호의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사울을 살려주면서 용서하여 줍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 읽으면서 다윗은 어떻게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이런 사울을 용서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어져요. 그래서 그런지 다윗은 성경에 보니까 의로운 사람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있는 우리 어린이들, 학생들도 다윗과 같이 의롭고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다윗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을 향해 보복하지 아니하고 용서할 수 있는 그 이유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도 주님과 같이 용서하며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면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두 가지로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로 다윗은 사울의 생명을 귀중히 여겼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은 사울은 다윗을 미워하였고 죽이려고 했습니다. 사울은 다윗이 지금 엔게디 광야에 있다라는 것을 듣고는 다윗을 잡으려고 3,000명의 군사를 이끌고 군대를 이끌고 다윗을 잡으려고 쫓아갔습니다. 사울이 왜 이렇게 다윗을 미워하는가 봤더니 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기까지 이렇게 미워했던 그 이유의 시작은 시기하는 마음이었기 때문, 질투하는 마음 때문이었다라는 겁니다. 사울 왕은요, 이 골리앗을 이긴 다윗을 처음에는 너무 칭찬하면서 군대의 장관으로 세우면서 세웠는데, 다윗이 가는 곳마다 블레셋을 이기고 전쟁에서 이기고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자 사람들이 말하기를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히로다. 그러니까 다윗이 하는 공로가 너무 크니까 사람들이 칭찬하니까 이것에 사울이 시기하고 질투했다라는 겁니다. 다윗을 질투하는 것을 넘어서 마음의 증오심이 일어나고 <clears throat> 결국에는 자기 왕위를 위협하는 자로 생각하면서 다윗을 죽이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사울은 한때는 시기와 질투로 악령에 시달려가지고 다윗에게 창을 던져가지고 막 죽이려고 했던 그런 악한 자로 변했다라는 것입니다. 무려 3,000명의 그런 군인을 이끌고 가서 다 이제는 다윗을 포위하여 완전히 죽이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아니, 한 사람을 잡으려고 3,000명을 동원했다라는 거죠. 이와 같이 사울은요, 점점 점점 왕이지만 어리석은 일에 앞장서며 잘못된 일을 행하면서 바른 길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그런 소위 탈선한 그런 하나 못된 그런 길을 걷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악하고 못된 일에 앞장서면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욕심이 많고 불만이 많은 사람일수록 다른 사람을 질투해요. 자기 안에 채워지지 않는 이 욕망으로 인하여 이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질투하고 시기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시기라는 게 뭐냐면 다른 사람이 칭찬을 받는 일이 있는데 같이 칭찬 못하고 오히려 이렇게 미워하는 마음, 이걸 우리가 시기라고 합니다. 여러분, 질투는 뭘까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다른 사람을 흠을 내는 것을 질투라고 합니다. 여러분, 시기와 질투가 심해지면 사울과 같이 다른 사람을 괴롭히며 해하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울은 다윗을 시기하고 질투하였고 이제는 증오하며 죽이려고 하는 상태까지 그렇게 나빠지게 된 것입니다. 사울은 다윗을 잡아 죽이려 3,000명을 이끌고 다윗이 숨어 있는 곳으로 찾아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기를 미워하고 자기를 해하려고 하는, 죽이려고 하는 이 사울을 다윗이 어떻게 대했을까요? 오늘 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우리 6절 말씀 우리 아이들과 학생들만 한번 읽어볼게요. 아이들과 학생들만 같이 시작. 자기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우리 학생들과 선생님들까지 같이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과 함께 같이 시작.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아멘. 다윗은요, 사울을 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울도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해서 그를 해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기름 부음 받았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시고 그를 부르셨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부르심을 받고 오늘 예배하며 나왔으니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하나님 앞에 부름받아 여기까지 왔으니 우리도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히브리어로 메시아라고 합니다. 메시아라고 해요. 헬라어로 크리스토스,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이 뜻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에요. 우리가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그의 사람들을 세울 때 기름 부어 세우는데 세 가지 세 직분자에게 세웠는데, 첫 번째는 왕을 세울 때, 왕을 세울 때 기름 부어 세웠고, 두 번째 제사장을 세울 때, 세 번째 선지자를 세울 때, 왕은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을 대신하여 이 땅을 통치하는 자로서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것이고, 제사장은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제사장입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에요. 백성들을 일깨우며 그들의 죄를 깨닫게 하며 주의 말씀을 증거하는 자가 바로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왕을 세울 때, 선지자를 세울 때, 제사장을 세울 때 기름 부어 세우는데, 사울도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그것을 알기 때문에 다윗이 그를 해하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 왕이 자기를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였지만 그가 기름 부음 받은 왕이기 때문에 그를 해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울을 결코 죽이지 아니하였고 오히려 그의 생명을 지켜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고 찾아온 이 사울에 대하여 오히려 내가 다윗이 사울을 잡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좋은 기회를 잡았어요. 여러분 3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해요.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아멘. 사울이 군인 3,000명을 이끌고 나서 다윗을 잡으려고 오다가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사울이 뒤를 보러 굴에 들어갔다라고 말해요. 갑자기 뒤를 보러 갔다가 뭘까요? 뒤를 보러 갔다가 뭘까요? 갑자기 배가 아픈 거예요. 갑자기 지금 배변이 마리은 거예요. 지금 똥을 놓고 싶어. 갑자기 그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군사들을 물러내고 혼자 멀리 있는 굴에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엔게디 광야에 있는 이 굴에 들어가서 저 굴을 한번 가봤으면 좋겠습니다. 저기에서 사울이 배변을 봤다고 하는데 뒤를 보러 들어갔는데 마침 이 안에 다윗이 숨어 있었다라는 겁니다. 용변을 보려고 하는데 무기를 다 해체하고 자기 혼자 멀리 떠서 용변을 볼 때 그때 다윗이 거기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다윗의 곁에 있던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보소서 다윗이여, 즉 하나님께서 지금 이런 상황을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내가 네 원수를 네 손에 붙이리니 네 속에 선한 대로 행하라. 이 말씀대로 지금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그 사울을 당신에게 붙였나이다. 가서 죽이소서. 옆에 있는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네 손에 붙였나이다 하면서 사울을 죽일 절호의 기회가 나왔으니 그를 잡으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에게 지금 보복하여 죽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보통 이렇게 다른 사람을 해하려고 하면 옆에서 말려야 되지 않아요? 뭔가 나쁜 일을 하려면 옆에서 말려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다윗의 옆에 있는 사람들은 이거 하나님께서 주신 상황이다. 가서 죽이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상황들을 오히려 말리하면서 하지 않는 게 힘든 거라는 거예요. 오히려 할 수 있는 상황 속에서 다른 사람을 향해 해하지 않는 것, 여러분, 이게 정말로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을 강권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때 다윗은 그래도 사울을 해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나쁜 짓을 하지 않았습니다. 곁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라고 하면서 그를 죽이라고 했지만 다윗은 그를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그 왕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대신 사울이 벗어놓은 옷자락에 옷을 살짝 베가지고 옷 조각을 하나 취했습니다. 그런데도 다윗은 그것조차도 양심에 찔려가지고 잘렸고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라고 오늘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 우리 예수의 사람들은요, 원수를 갚는다거나 보복을 한다거나 분노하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양심적입니다. 이러한 분노하거나 보복하려고 할 때 오히려 마음에 찔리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을 향해 실수했을 때 오히려 우리의 마음이 찔리는 겁니다. 그래서 돌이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 사울과 다윗의 차이였습니다. 사울은 시기하고 질투하고 증오하고 원수를 갚으려고 온갖 나쁜 일을 꾸미는데 다윗은 그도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니 하면서 그를 용서하며 그의 생명을 지켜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범죄하며 구약의 말씀들을 보면 오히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반역하며 죄 가운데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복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죄 많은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해하려고 하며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을 향하여서 하나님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하면서 저들을 사랑하시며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셨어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용서하라. 너희가 이 땅에서 용서하면 하늘에서도 너희의 그 용서함으로 그 사람을 용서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서로 사랑하며 나를 미워하는 사람까지도 사랑하며 용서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일의 판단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윗은 일의 다윗은요, 곁에 있는 신하들이 하나님께서 원수를 당신의 손에 붙였으니 소견에 옳은 대로 선한 대로 행하시라 라고 하면서 지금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라고 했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사울이 용변을 마치고 이제 밖으로 나와서 절로 갔습니다. 그때 다윗이 뒤에서 사울을 향하여 외칩니다. 내 주 왕이여 여기를 보소서라고 하면서 내가 당신을 해할 수 있었으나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 당신을 죽이려고 할 수 있었으나 그렇게 말한다고 하지만 나는 당신을 해하지 아니하였습니다라고 합니다. 당신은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니 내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 당신을 해하지 아니하였습니다 라고 하면서 내가 겉옷자락만 내가 죽일 수 있는 상황이었으나 죽이지 않았습니다 라고 사울에게 말을 하게 되어지면서 공식적으로 나는 당신을 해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오늘 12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걸 우리말 성경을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왕과 나 사이를 판단하셔서 내 억울함을 직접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나는 왕께 손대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 다윗이 어떤 사람인지 명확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당신과 나 사이를 판단하시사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니 나는 당신에게 손을 대지 않겠습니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의 마음에, 그의 신앙 가운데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는 해를 행하지 않는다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사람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의 생명을 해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를 용서하고 대신 원수 갚는 일은 하나님께 맡기면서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께 판단을 맡겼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지금 옆 사람을 한번 보십시오. 옆 사람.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도 하나님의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사람이에요. 우리가 미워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옆 사람 한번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사랑합니다. 한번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야 할 대상입니다. 사랑해야 할 대상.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도 사랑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성경의 말씀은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너희가 저 원수 갚듯이 보복하며 싸우며 살아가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씀해요. 로마서 12장 19절 말씀에 보면 같이 읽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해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우리가 원수를 갚으려고 하지 말고 증오를 품지 말고 용서하며 사랑하며 살아가도록 우리가 노력해야겠습니다. 사랑받지 못할 상황이어도 용서하고 싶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사랑하며 용서하라라고 하셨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사랑하며 용서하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일들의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선입니다. 다윗과 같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곁에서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고 하면서 그를 해하라 라고 한다 할지라도 내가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듯이 우리가 단호하게 단호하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자고 그 사람도 나도 하나님이 사랑하며 택한 자이니 그를 해하지 아니하고 그를 사랑하며 용서하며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일의 판단은 오직 하나님께 맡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너희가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고 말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선으로 악을 이기라. 선으로 악을 이기라. 여러분, 기독교는요, 악을 멀리하고 악을 대항하며 싸우지만 칼을 들고 혈기를 부리면서 싸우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악을 이기는 최고의 방법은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악을 이기는 선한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기도입니다. 말씀이 우리의 무기라면 기도는 우리의 최선의 방어책입니다. 세상에 아무리 악이 많아 보여도 기도하는 사람은 어떤 싸움에서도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이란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직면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인내입니다. 사실 아무리 가까운 이웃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그 속에서 갈등이 있어요. 부부 사이라도 싸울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 내 성도들 사이에 또 목사와 성도 사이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인내해야 합니다. 인내하고 웃어야 해요. 사랑해야 합니다. 그런 일이 있을 때 우리가 기도하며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끝까지 우리가 인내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도 어린이나 어른이나 다 허물이 있고 약점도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허물이 있고 우리 장로님들도 허물이 있고 권사님들도 허물들이 있어요. 여러분의 부모님들도 허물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부모님이 약해 보이고 허물이 보이고 약점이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낳게 인도하신 그 부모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끝까지 부모님을 사랑하며 부모님을 순종하며 부모님께 효를 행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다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살아가시고 예수님께서 그의 일을 하시는 동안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항상 비난을 받으셨지만 비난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고난을 받으시되 저들을 향하여 협박하지 않으시고 오직 하나님께 맡기시면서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인내하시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도 주님과 같이 다윗과 같이 일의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맡기며 우리가 기도하며 믿음으로 행하면서 인내하며 우리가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고 다윗이 사울을 해하지 아니하고 생명을 살려줬을 때 그 원수의 마음도 감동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사울은 자신을 죽일 수 있는데 죽이지 아니하고 다윗을 보면서 뒤에 말씀을 보니까 사울이 소리 높여 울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26장에 가보면 똑같은 상황이 한 번 더 나오는데 사울이 자기를 죽이지 아니한 다윗을 보면서 네가 이 땅의 왕이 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원수의 입으로 고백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마태복음 5장 11절 그 표준 새번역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으면 너희에게 뭐가 있습니까? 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내가 예수 믿고 살아가면서 오히려 욕을 먹고 비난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늘에서 너희를 위한 상이 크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도리어 너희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너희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항상 우리가 이기려고 하는 것보다 때로는 양보하고 져줄 줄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이거 부모님이 들으면 이게 서운한 이야기예요. 야, 이왕 나가 싸우면 이기고 돌아와라. 이게 엄마 아빠의 마음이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도의 인생은 양보하고 져줄 줄 아는 것이 선한 삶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다윗이 그 동굴에서 무장해제하고 용변 보는 그 사울을 보면서 정말 옆에 있는 사람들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라라고 하셔서 그 말을 믿고 만약 다윗이 사울을 그때 죽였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렇게 되면 다윗은 쉽게 이스라엘의 통일 왕국의 왕이 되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더 어려워졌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치사하게 용병 보고 있는 그 사울을 어떻게 죽일 수 있느냐, 이런 비난이 오지 않을까요?
또 사울이 속한 베냐민 지파는 다윗을 따르려고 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아니, 원수는 갚을 수 있겠지만, 원수는 그때 갚았을 수 있지만 또 다른 원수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걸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복수하는 다윗이다, 이런 명명을 받고 오히려 무서운 왕이 됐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의롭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라는 이런 칭찬은 받지 못하게 됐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생명도 우리가 멸시하거나 해할 권한이 없다, 우리에게 없음을 우리가 알아야겠습니다. 여러분, 모든 생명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생명을 존중하며 귀하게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친구를 사랑하고 내가 미워할 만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사랑하며 용서해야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세운 왕을 그가 아무리 부족하고 허물이 많고 자기를 해하려 한다 할지라도 자신의 뜻대로 그의 생명을 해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원수 갚는 일에 인생을 허비하지 않았습니다. 남을 미워하고 비난하며 원망하는 일, 여러분, 이런 일들로 인하여 우리가 인생을 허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날과 같이 좀 마음이 강팍하고 세상 인심이 각박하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될 줄 믿습니다. 보복하고 싶은 마음이 올라올 때 오히려 참고 오히려 그 사람의 구원을 위하여서 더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하면서 우리가 해서는 안 될 일들 우리가 조심해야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악을 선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남은 인생 정말 사랑하기에도 정말 부족한 그 짧은 그런 인생입니다. 우리가 원수 갚는 일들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서로 사랑하며 서로 용서하면서 우리가 마음을 같이하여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따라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우리 한몸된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